다음부터 김희 감독님 끼지 말고 혼자 먹을까요? 술 혼자 먹으니까 너무 좋네. 삼촌! <laughs> 이건 뭐예요? 아, 한 잔 달라고요? 이거 보더니 한 잔 달라고. 자, 왜 이거부터 해? 죄송합니다. 취했나봐요. 안녕하세요, 드렁큰킴입니다. 저희가 조그만 스튜디오로 옮겨서요, 오늘 첫 방 시작했는데 저희 옮긴 스튜디오 어때요? 여기서 조금 컨셉이 달라집니다. 요 뒤에 보시면 저기요, 오늘 안주 뭐예요? 요렇게 안주가 나옵니다. 여기서 물. 오, 이거 거의 포장마차 수준인데요? 아, 물컵. 자, 이렇게 <laughs> 배경 스킨 아닙니다. 요거 이제 저희가 안주가 뒤에서 나올 거고요. 컨셉은 포장마차 컨셉 같아요. 오늘 신장 개업했습니다. 이모인가요? <laughs> 삼촌인가요? 삼촌이에요. 네, 삼촌 이렇게 부를까요? 뒤에? 괜찮은데? 일단 드렁큰 킴이니까 술을 좀 꺼낼까요? 자, 술을 한번 꺼내볼게요. 삼촌! <laughs> 술 좀 주세요. 술. 자, 오늘 술 토끼입니다. 토끼. 토끼 소주. 요거 브루클린에서 만들었다는, 아, 지금은 충북 청주에서 만듭니다. 공장을 바꿔서. 검은 놈은 준비를 안 했습니다. 오늘은 김희 감독님이 없어서 저 혼자 먹을 거니까 한 병만 준비했습니다. 요거 도수는 23도고요. 375ml. 이게 이제 화이트고 블랙은 40도. 뭐 안주 나왔어요? 와, 시키지도 않았는데 벌써 안주가. 아이, 또 이거 처음 해본 것 같은데 제대로 했는데요? 일단 까서 먼저 맛을 볼까요? 자, 일단 목을 코팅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 토끼 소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 정말 패키징이 약간 위스키스럽네요. 오우, 콜크는 아니고요. 고무로 돼 있는 냄새가 좀 나는데요? 오, 상큼한 향이 좀 납니다. 아, 이 술은 어디서 사실 수 있냐면 와인앤모어에 판매를 합니다. 지금 금액은 23도짜리 375ml가 18,000원, 40도짜리는 42,000원입니다. 요거 한 잔 먹어볼게요. 자, 일단 향을 좀 맡아볼게요. 누룩 냄새가 나요. 아, 누룩향이 싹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는 알코올 부즈가 조금은 있어요. 강하진 않은데 달달하면서 그 누룩향이 납니다. 일단 한 모금 먹어볼게요. 오, 누룩 맛이 정확히 나요. 옅게 누룩 맛이 나고요. 뒷맛이 깔끔하네요. 쨍하거나 센 맛보다는 깔끔한 맛이 납니다. 수입주로 분류되지 않고요. 이건 지금 전통주로 분류가 돼요. 아마 다음 주쯤 되면 좀 더 풀릴 거예요, 물량이. 그리고 지금은 뭐 만드느라 바쁜가 봐요. 저는 이제 와인앤모어 가서 사왔고요. 한 모금 더 먹어보겠습니다. 아, 술 맛이 괜찮은데요? 진짜? 18,000원이면 가격대가 지금 국내에 뭐 화요나 이런 증류주 계열 비슷한 25도급 되는 술이 10,000원에서 12,000원 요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보다 가격은 셉니다. 만약 양산을 하게 되면 가격대가 좀 낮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게 독특하게 만들었어요. 한국에서 증류 기술을 배워가지고 가신 분이라 브랜힐이라는 분인데요. 2011년도에 한국에 있으면서 그 해가 토끼해였답니다. 그 토끼해에 자기가 있었던 걸 미국에 가서 드래프트 증류주를 만들면서 토끼 소주라고 이름을 지은 거예요. 거기다가 이분이 지금 만드는 방식이 조선시대 방식을 그대로 따랐답니다. 누룩도 이분이 직접 만들고요. 맵쌀이 아니고 찹쌀을 써서 이양주로 만든답니다. 이양주. 이양주라는 것 자체가 일단 술을 두 번 만드는 거거든요. 이분은 이제 범벅을 만들어서 한다니까 죽처럼 그 상태에서 술을 담근 상태에서 한 3일 정도 숙성을 시키고 그 위에다가 덧술을 입히는 거죠. 찹쌀을 고두밥을 만든 상태에서 또 얹어서 물이랑 같이 넣고 그걸 다시 또 우려서 그 상태에서 만들어진 술로 증류를 한 게 이겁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이양주뿐만이 아니고 삼양주, 사양주, 오양주까지 있다는데 만들면 만들수록 쉽지가 않은가 봐요. 이건 이양주로 만드는 기법입니다. 한 번 더 먹어볼까요? 아, 이거 생각보다 술을 잘 만드셨네요. 근데 깔끔한 느낌보다는 이게 찹쌀술이라 그런지 모르지만 들쩍지근 달짝지근한 맛이 좀 입에 좀 돌아요. 만약에 화요, 대장부, 일품진로가 있으면 대장부에 가까운 맛이지 않나? 대장부의 쌀향을 좀 빼면 누룩향이 첨가됐다 그러면 요 정도 맛인 것 같아요. 요거 다시 한번 먹어보고 얼음 한번 타서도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찹쌀술이라서 뒤에 단맛하고 들쩍지근한 맛이 조금 돕니다. 깔끔하게 똑 떨어지는 맛보다는 계속 입에 좀 남아주는 맛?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좋다는 얘기예요. 술을 잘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주를 또 한번 먹어볼까요? 요걸 다 먹어야 또 다른 안주가 나올 것 같은데. 맛있네요. 저 샷으로 한잔 먹어볼게요. 샷. 자, 샷은 어떤지 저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깔끔하네요. 샷으로 먹었는데 누룩향이 사라지지 않아요. 그 누룩향이 옅게 쫙 깔끔하게 깔려 있어요. 아, 참 그러네요. 이거 미국분이 잘 만드네요. 먹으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술 공부해야 되겠구나. 외국분이 와서 이렇게 조선시대 방식으로 만들었다니까 참 그러네요. 자, 여기 보시면 토끼 그림이 있잖아요. 이거를 이분이 직접 디자인했답니다. 한국의 달토끼 전설 때문에 이렇게 달하고 토끼 모양을 이렇게 집어넣었대요. 우람한 토끼죠. 근육 있는 우람한 토끼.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달과 함께 마신다면 혼자가 아닙니다. 토끼 소주는 한국 소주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2016년 뉴욕에서 설립되었습니다. 전통 소주 제조법에 현대 증류 기술을 접목하여 고급 재료에 맛을 담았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패키징도 일단은 고급스럽네요. 토끼 저 정도 근육이면 호랑이와 싸워도 안 져요. 제가 보기에 이 정도 근육이면 토끼 아니에요. 거의 공룡이에요. 근육이 <laughs> 장난 아니에요. 이거 진짜. 근데 다른 것보다 술맛이 좋네요. 안주를 하나 더 먹어볼게요. 이게 노른자가 숙취에 좋답니다.
요거 온더락 한번 부숴줄까요? 맛이? 온더락 한번 해볼게요. 삼촌! <laughs> 삼촌 얼음 좀 주세요. 아니 어떻게 알고 준비했죠? 내 얘기를 다 듣고 있나 봐요. 이건 뭐예요? 아, 한 잔 달라고요? 와, 뒤에서 한 잔 먹어보고 싶은가 봐요. 이게 딜인가요, 딜? 저희가 이거 한 병밖에 안 샀거든요. 이거 지금 제가 다 먹어버리면 먹을 수가 없어요. 삼촌 받으세요. 일단 얼음을 좀 넣어볼게요. 아, 이렇게 우리 제작팀이 준비가 철저해요. 자, 온더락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오, 단맛이 확 도드라지는데요? 누룩맛도 옅게 계속 깔려 있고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찹쌀의 단맛이 확 도드라져요. 아까는 그 들쩍지근하다고 표현했잖아요. 지금은 굉장히 달아졌습니다. 온더락 좋은데요? 정말 잘 만들었다고 느낀 점이 뭐냐면 누룩향을 너무 많이 강하게 낸 게 아니고 옅게 계속 배어 있네요. 이 누룩도 직접 만든답니다. 우리 전통 방식으로. 밀누룩이 전통이고요. 이분이 만드는 방식은 조금 다르대요. 이분 전공한 게 이쪽 화학계통 전공을 했나 봐요. 그래서 실험실에서 만들어낸답니다. 증류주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좀 있나 봐요. 뉴욕에도 그런 게 있어서 그렇게 실험적으로 만들 수 있는 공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조금 녹았을 테니까 한번 더 먹어볼게요. 자, 온더락입니다. 아, 단맛이 많이 도네요. 확실히 달짝지근한 약주 먹는 느낌? 도수가 분명 23도인데요. 저 지금 이렇게 마셔도 되나요? 이렇게 먹으면 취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취하기 전에 안주를 좀 먹겠습니다. 뒤에 안주가 또 준비된 것 같으니까. 아, 저 혼자 먹으니까 좀 그러네요. 자, 우리 황 PD님 제가 노른자 한번 요거 완샷 하시면 됩니다. 저는 요거 먹고 어우, 뒤에 주방 삼촌이 아주 괜찮아요. 저 오늘 깜짝 놀랐습니다. 오, 제가 지난주에 막 먹고 싶어 했던 번데기탕. 아, 이것도 오늘 비주얼이 끝내줍니다. 안주도 좋고 술도 너무 좋습니다. 자, 제가 지금 세 가지 마셔봤거든요. 뭘 다시 먹어볼까요? 아, 요건 샷 아닌가요?
저 샷 하나 주시죠.
<laughs> 이거 보더니 한 잔 달라고. 아니, 이거 참 술 한 병밖에 안 사왔는데. 자, 황 PD님 한 잔 받으시죠.
감사합니다.
같이 얼마나 페어링이 잘 되는지. 자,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드렁큰. 아, 깨지지 않는 맛이네요. 누룩향이 아직 살아있어요.
부드러운데요? 엄청.
굉장히 부드럽고 달맛 나고.
네. 네.
오늘 술이 아주 괜찮은데요? 아, 온도락을 다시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요. 저는. 아, 이거 혼자 먹으니까 되게 좋네. 다음부터 김희 감독님 끼지 말고 혼자 먹을까요? 술 혼자 먹으니까 너무 좋네. 아, 진짜 맛있네. 온더락 아주 괜찮은데요? 안주를 먼저 한번 먹고 그 다음에 술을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아, 근데 뒤에 삼촌이 굉장히 잘하네요. 자, 안주 좀 먹어볼게요. 번데기탕.
<clears throat> 토닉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이거 지금 단맛이 돌아서 토닉 타면 너무 달아질 것 같아요. 그냥 여기다가 하이볼로 탄산수 한번 타볼게요. 이거 쫙 마시고.
뒤에 삼촌이 뭔가 권하고 있.
왜? 뭐 있어요? 뭘 권하시는 거죠? 뒤에 삼촌이?
오,
아, 오, 벌써 알아서 이렇게 싱아를 다 듣고 있나 봐요.
한 잔 더 달라는데요.
아, 술 한 잔 더 달라고요? 잔 주세요. 아니, 술 한 잔 더 달라고 지금 이거 술 얼마 안 남았는데. 아, 그래도 줘야죠. 삼촌. 자, 요거 이제 술이 얼마 안 남아서 사실은 우리 촬영팀들은 안 주려고요. 자, 왜 이거부터 해? 죄송합니다. 취했나 봐요. 자, 이렇게 따르고요. 탄산수 너무 많이 타면 심심해지니까 먹어보겠습니다. 하이볼로. 오, 이 술 독특한데요? 지금 탄산수만 탔는데 누룩 맛이 아직 있어요. 와, 이런, 거기다가 가볍지 않아요. 오, 이거 진짜 술 괜찮은데요? 상큼한 누룩향이에요. 이게 누룩향이라고 해서 좀 들쩍지근한 맛이 아니고 상큼한 누룩향이 계속 도네요. 아, 맛있네요. 한 잔 먹겠습니다. 드렁큰 하이볼입니다. 아, 술이 안 깨지네요. 하이볼하고 안 깨지려면 참 쉽지 않은데 잘 만들었는데요. 아, 이제 술이 몇 잔 안 남았네요. 항상 술이 떨어질 때쯤 되면 아쉬워요. 지금 먹는 술 간단하게 소개하라고요. 이 술은 한국분이 만든 술은 아니고요. 미국분이 만든 우리나라 전통주입니다. 조선시대 방식을 그대로 따라했고요. 뉴욕에서 되게 유명한 술이 돼서 그때 굉장히 비싸게 팔렸어요. 근데 이게 한국에 지금 공장이 생겼어요. 그리고 브랜힐님이 한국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리고 같이 동업하시는 재미교포 그분이 마케팅 담당을 하신대요. 그리고 이 브랜힐님은 술 만드는 데 집중하시고. 근데 먹어보니까 조금 반성하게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내가 한국 사람인데 외국분이 술을 잘 만든다니까 조금 마음이 무겁습니다. 저도 많이 배워야겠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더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역사도 그렇고요. 샷 먹어야 되겠어요. 기분 나빠서. 근데 술 만드신 브랜힐이란 분 되게 존경스럽네요. 그죠? 우리도 만들자고요. 드렁큰 위스키 만들어서 우리도 저 스코틀랜드 가서 야, 니네 그 정도밖에 안 돼 한번 해야죠. 황 PD님 한 잔 받으시죠. 혼자는 못 먹겠네. 건배하고 싶어서. 자, 한잔 하시죠. 드렁큰. 자, 우리도 외국 술 갖다가 우리가 외국인보다 잘 만드는 날 한번 만듭시다. 외국인이 이렇게 잘 만들어서 사실은 좀 마음이 편친 않지만 그래도 뭐 전통주 잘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자, 한 잔 먹겠습니다. 드렁큰. 아, 마지막 잔까지 맛있네. <laughs> 맛있습니다. 잘 만드셨습니다. 오늘도 토끼 소주 즐겁게 마셨고요. 다음 주에 더 좋은 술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